자, 우리 계속해서 이번 주에 어떻게, 이번 달은 어떤 주제로 제가 간다고 했었죠? 길, 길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나눈다고 했어요. 지난주에 예수님이 우리의 길 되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전히 내가 이 가는 이 길이 맞는지, 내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삶이 맞는지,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두려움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의 길 되신다라는 것을 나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길이 되시고 변하지 않는 진리 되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결론 내리는 삶을 살자고 했습니다. 방금 전에 여태까지 나왔던 삼 분 동안 또 줄였던 거를 이 한 문장으로 줄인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알겠는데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결론 내려야 되는 거 알겠어요. 우리가 가야 하는 이 길에 대해서가 아니라 그 길 자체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겠는데, 알겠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요? 그 질문인 거예요. 우리는 그럼 어디로 가야 하나요? 가 오늘 그래서 설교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는 지난주에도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가야 할 길에 대해서 얘기해 주지 않고 우리의 길이 되신다라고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야 할 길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는데 그러면 어떤 것을 가르쳐 주시냐? 그 길을 분별하는 법을 알려주세요. 그것이 오늘 바-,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건데, 오늘 말씀은 고난에 대해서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주시면서 우리가 가야 하는 이 길, 내가 선택하는 삶, 내가 살아가야 하는 이 삶에 대한 그 방법을 구분하는 법, 구별하는 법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야 하는 길에 관심을 두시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우리가 가야 하는 길, 우리가 선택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관심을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답답해지죠. 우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 답답해져요. 그래서 도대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예수님으로 결론 내려야 되는 거 알겠다니까요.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니까요. 그런데 내가 가는 이 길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맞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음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 대, 하나님 안에서 얻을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뭘 얘기할까요? 뭘 얘기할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오늘 본문에서는 시험과 유혹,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얻을 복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면서 시험과 유혹을 이야기하는데 이 시험과 유혹은 하나로 귀결돼요. 고난을 해석하는 거예요.
내게 시련이 닥쳤을 때, 내게 고난이 닥쳤을 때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느냐를 오늘 본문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래요. 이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선하심이라는 뜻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심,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은 오늘 성경에서 보니까 그림자도 없대요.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변함도 없으시대요. 어떤 그늘도 없다라는 거죠. 그 모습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그 모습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신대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그 선하심 가운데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는 고난에 대해서 시험과 유혹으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다고 했죠. 그러면 시험이 뭐예요? 시험. 시험이 뭐예요? 테스트예요. 여러분 지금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보죠. 미안해요. 시험 얘기해가지고. 여러분에게 시험 얘기해서 미안해요. 우리가 시험을 본다라고 할 때 두 가지를 기대할 수 있는데 어떤 거를 기대할 수 있어요? 어떤 걸 알아, 그러면 시험을 통해서 내 자신에 대해서 어떤 걸 알 수 있을까요? 지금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시험을 준비하면서 성장하는 것을 기대할 수 있어요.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laughs> 시험 공부 싫어하죠? <laughs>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내 실력이 어떤지를 알 수 있는 시간이고 그 시험을 준비하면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대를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유혹은 뭐예요? 유혹은 뭘까요? 자, 오늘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세요. 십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오늘 본문에서 유혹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유혹은 나의 욕심에서 비롯된다라는 겁니다. 시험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요. 그리고 영적인 성장과 성숙으로 안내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복을 누리게 하는 거죠. 이는 어떤 물질적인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의 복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구원, 하나님으로 인한 구원의 그 은혜, 내 마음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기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행복들. 유혹은 우리의 욕심으로 비롯해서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합니다. 욕심은 죄를 낳고 죄는 사망을 낳는다라고 그 다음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유혹에 이끌리면 우리는 영적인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말해요.
여러분, 제가 운전을 하거든요. 제가 출퇴근하는 도로에 한 최근에 이제 끝났는데 최근에 도로에서 공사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 이 내용은 예, 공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사거리를 한 세 개를 지나야 되는데 여기 끝쪽 사거리에서 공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거리 여기서부터 지금 사람들이 다 일 차선 쪽에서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 차로로 다 달려요. 공사를 하니까. 그런데 이제 다 이 차로로 가면 어떻게, 어떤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가뜩이나 출퇴근 시간인데 차가 엄청 밀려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생기는 줄 알아요? 갑자기 일 차선으로 다 옮겨요. 왜냐하면 거긴 뻥 뚫려 있으니까 공사 중이라. 근데 공사는 어디라고? 맨 앞에 사, 사거리 쪽. 두 번의 사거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일 차로로 옮겨서 옮겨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공사 현장 앞에서 끼어들어요. 엄청 분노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아, 이런 막 욕은 안 했어요. 전사님 그래도 욕하진 않아요. 아무튼 막 화를 내면서 아니 무슨 저런 사람들이 있어. 지금 다 기다리고 있는데 막 이러면서 혼자 화를 내다가 화를 내다가 오늘 이 본문이 생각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이 이해가 돼요? <laughs> 본문의 내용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누구나 지금 이 일 차선으로 가면 빠를 걸 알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가지 않죠. 무슨 문제예요? 양심의 문제죠. 그리스도인들은 이처럼 빠른 길, 성공의 길을 쫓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른 길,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을 가는 사람들이에요. 사실 그런데 우리가 일 차로로 갔다고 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이 차로로 갔다고 해서 누가 막 상을 주나요? 그것도 아니죠. 그것도 아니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결국 빠른 길로 향했을 때 나도 가고 싶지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결국 빠른 길로 향했을 때 나도 가고 싶지만 하나님 때문에 참아냈던 한순간, 그 한순간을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겠냐라는 거죠. 이처럼 시험과 유혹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할 때 이것은 한 끗 차이라는 거예요. 무엇에 이끌리냐에 따라 시험이 될 수도 있고요. 무엇에 이끌리냐에 따라 유혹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선택하는 그 순간을 하나님으로 해석할 때 그것은 시험이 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점검할 수 있게 하고요. 나를 영적인 성장과 성숙의 자리로 안내합니다. 그런데 내가 선택하는 그 순간에 내 욕심에 이끌리게 될 때 그것은 사망으로 나를 인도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복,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은 다른 어떤 큰 게 아니에요. 막 우리가 잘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누가 봐도 우와 하는 이런 신앙생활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그리스도인들은 유혹의 그 이끌림을 참아내고 시험의 싸움을 시작해내는 그 한순간, 그 한순간을 살아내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은 인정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시험의 결과에 대해서 어떤 기준도 말하지 않고 있어요. 다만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 선하신 분이다 라는 이것과 시험을 참아내고 견디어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다라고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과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 누구나 성공하고 싶고 빠른 길을 가고 싶지만 그 유혹을 참아내고 결국 내 주님을 선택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복은 유혹을 참아내고 시험의 싸움으로 시작해내는 그 순간에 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가 가는 길에 대하여 관심을 두시기보다 왜 우리의 마음에 대하여서 관심을 두시는지, 질문하시는지 여러분 조금씩 알 것 같은가요? 여러분, 믿음이 뭐예요? 주님이 옳으시다라고 동의하는 거예요. 모든 것에 있어서 주님이 동의, 주님이 옳다라고 인정하는 게 믿음이에요. 결국 그 예수님을 따라 순종의 한 걸음을 떼는 게 믿음 아니겠어요? 세상이 미련하다고 하는 일에 대하여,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일에 대하여 내 뜻과는 달라도 하나님 때문에 순종의 한 걸음을 떼는 것, 그것 아닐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그들의 삶 가운데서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유혹은 언제나 합리적이죠. 언제나 정당해요. 언제나 설득력 있어요. 뱀이 하와에게 이렇게 말하죠. 아니야, 너희의 눈이 떠져 하나님처럼 될까봐 그러시는 거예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합니다. 유혹은 언제나 원수처럼 오지 않아요. 가장 친한 친구처럼 다가오죠. 달콤해요. 앞이 보이지 않는 현실 가운데 유일한 탈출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험은 불편해요. 불편해요. 세상 가운데서 원래도 고난이 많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를 선택한 사람들은 유독 고난이 더 많게 느껴져요. 왜요? 왜 힘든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혹시나 그런 고민이 없다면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하니까 모든 게 부딪히는 거예요. 세상에서 모든 게 나에게 걸려 넘어질 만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냥 살면 편한데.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 중에 자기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정말 그것이 정당하세요? 합리화하며 선택했던 순간들이 여러분을 하나님께 멀어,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오늘 야고보 사도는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지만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대요. 이 시험은 유혹을 말하는 거예요. 속지 마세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길로 변함없이 진실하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지 절대 사망으로 인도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왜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고 하는 거예요? 왜 시험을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시험은 우리를 성장하게 하기 때문이죠. 이 시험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은 이처럼 좁아요. 그 길은 좁고 협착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쩌면 그래서 불편한 사람인 거예요. 용서해야 하니까, 사랑해야 하니까요. 손해봐야 되고 희생해야 하니까요. 나를 내세우지 않고 참는 자들이니까요. 노하기를 더디하고 온유하고 이해하는 사람이니까요. 배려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사는 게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의 특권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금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 여러분은 무엇으로 여러분의 삶을 선택하고 계십니까? 생각해 보세요. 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며 생명으로 인도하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하면서 사망으로 인도하고 있는지. 우리도 이 길을 선택하면 편할 걸 알죠. 이 길로 가면 빠르다는 것을 압니다. 저도 그래서 핸들을 한 삼십 번은 꺾었어요. <laughs> 아우 하다가 참았어요. 누구나 이 길로 가면 빠른 걸 알죠. 누구나 그래서 핸들을 꺾었다 돌려요. 그러나 그러나 결국 내가 이 가는 이 길을 계속 가는 것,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을 선택하고 견디어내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야 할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걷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는 거예요. 영생의 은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은혜, 모든 것의 일체의 비결을 얻어 자족하는 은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며 행복한 삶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그 길은 분명해요. 길 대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지금 여러분이 가는 그 길을 무엇으로 선택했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서 돌아보세요. 하나님께로 안내하고 있는지, 사망으로 안내하는 내 욕심으로 따른 길인지, 가야 할 길은 분명합니다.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은 그러나 쉽지 않아요. 우리는 때론 어떤 것도 포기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모든 것을 얻기를 원해요. 그래서 올인하라고 하면 사람들은 되게 멈칫해요. 내가 손해보고 다 버려야 될 것 같으니까. 생각이 많아진다고요. 하나님께 모두 드린다, 올인한다 라고 하면 내가 지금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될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요.
그런데 그것은 사단의 거짓말이라고요. 속지 마세요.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인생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선하시고 우리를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기뻐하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으로 결론 내리는 삶으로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한번 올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어떻게 책임져 가시는지 한번 보시라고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좁고 협착합니다. 넓은 길을 두고 왜 그 길을 가냐고 조롱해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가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때로는 웃음거리가 되기도 해요. 세상은 항상 그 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왜 다 이렇게 사는데 너만 다르게 살아 하고 비난하고 조롱한다고요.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은 불편합니다. 하지만 생명과 복이 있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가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매 순간 의심이 들고 이 길이 맞는 건지 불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면 참 평안과 담대함을 얻는 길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든지 우리가 어떤 길을 가는지에 대하여 관심을 두지 않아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에 대하여 관심을 두고 있다고요. 다시 한 번만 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예수님으로 여러분의 삶을 결론 내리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걸어보세요. 주와 함께하는 그곳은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세상이 미련하다고 하는 일에 대하여 믿음으로 선택하는 길입니다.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일에 대하여 내 뜻과는 달라도 하나님 때문에 순종함으로 걸어가는 길입니다. 우리의 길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다드림 청소년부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공감하시네 찬양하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공감하시네 우리 찬양할까요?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계속 반주해 주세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 앞에 찬양 인도할 때 했던 말 기억하세요? 이 공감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인지? 어떤 남편이 한 아내를 위해서 임신 체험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단계 끝까지 이르지도 못하고 중간에 그만둘 정도로 너무나 고통스러움을 느끼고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의 아내를 끌어안아요. 이렇게 아팠구나. 하나님이 공감하신다라는 건 지금 이렇게 공감했던 이 남편의 공감과는 차원이 다른 공감이에요. 그렇게 여러분의 삶에 공감하신다고요. 그렇게 여러분의 상황에 공감하신다고요. 그렇게 여러분에게 하늘 보좌 내려놓고 여러분의 삶의 그 자리까지 내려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라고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의 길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이 찬양 다시 한번 고백하고 같이 기도할 건데 우리에게 공감하시는 그 예수님 한번 잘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혼자서만 세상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으로 결론 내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내가 걸어가야 하는 길, 세상은 미련하다고 얘기하고 세상은 그 길이 아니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결론 내리겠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결론 내리겠습니다. 주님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희망 되시는 예수님, 주님이 나의 전부가 되도록 주님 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주의 청소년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깨워 드릴 수 있도록 주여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어떻게 찾아오셨는지, 우리에게 어떻게 공감하시는지, 우리에게 어떻게 일하셨는지 하나님 우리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믿음으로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눈이 뜨여져 주님을 보게 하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결론 내리게 하십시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요, 우리의 유일한 생명이요, 우리의 유일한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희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며 결론 내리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미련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그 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협착합니다. 주님을 선택하게 하십시오. 주님을 믿음으로 선택하게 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주님을 붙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의 모든 청소년들 가운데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책임지시며 이끄시는 인도하시는 경험들 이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에 공감하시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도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결론 내리겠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결론 내리겠습니다. 세상은 미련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그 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며 책임지시는 일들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